여러분 안녕하세요. 개미입니다. 정말 오랜만이죠? 잘들 지내셨나요? 제가 유튜브를 안 한 지 거의 근 일 년이 넘었어요. 어, 업로드를 왜 안 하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었는데, 어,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너무 죄송하고요. 이번에, 어, 새로운 소식을 좀 알려, 알려드리려 해요. 지금 제 유튜브 채널명이 개 미친 여자, 어, 개미처럼 돈 벌어서 개한테 올인하는 개 미친 여자 개미였는데, 이제는 키크니와 큰큰이들로 해서 채널명을 바꿀 거예요. 어, 키 큰 저와 큰, 큰한 대형견들, 조금 더 귀여운 일상들을 여러분들한테, 어, 보여드릴게요. 다음에 만나요.